제가 이 워머 뜰 때는 바늘이 굵어가지고 이 코 잡을 때는 5호로 뜨고 이 몸통 6호로 떴거든요. 한 코 고무단으로. 그래서 26코 잡았는데 지금 이 실은 좀 얇아가지고 코를 좀 더 잡아줄게요. 대바늘 코 잡는 법으로 해서 원형 코로 뜰 거예요, 저는. 그래서 코는 지금 이 실이 얇아서 4호로 코 잡아줄게요. 34코 잡았거든요. 그러면 이 끝에는 한번 묶어줄게요. 그래서 이 바늘 원형 뜨기 할 건데 바늘 하나로 뜰 거예요. 그러면 바늘 중간을 이렇게 벌려서 바늘을 요 사이로 좀 빼주세요. 원형으로 뜰 거니까 이 끝난 실이 실 쪽 반대가 이 바늘 위로 올라오게 코를 놔주세요. 그리고는 저는 한 코 고무뜨기로 뜰기 때문에 첫 코는 겉뜨기로 떠줄게요. 첫 코는 좀 당겨서 거단 거단 이렇게 뜰게요. 떴으면 이 뜬 거는 이렇게 줄 쪽으로 빼주고 이렇게 뜰 코는 바늘 앞쪽으로 반대쪽으로. 지금 겉뜨기로 끝났으니까 안뜨기로 떠줄게요. 처음 시작할 때 겉뜨기로 시작해서 이 끝날 때는 안뜨기로 끝나야지 원형뜨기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단 떴거든요. 그러면 다시 바늘을 이 코 잡을 때 한 단만 이 작은 바늘로 떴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바늘을 바꿔서 5호 바늘로 뜰게요.
바늘 바꿔도 똑같이 거단 거단 계속 끝까지 그렇게 떠줘요. 워머가 지금 제가 이게 한 9cm 정도 떴거든요. 그래서 이 워머는 이렇게 손에 이런 식으로 껴도 되고, 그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다 쓸 수 있는 그런 워머를 뜰 거거든요. 그래서 요 정도 길이 맞나? 그래서 색을 바꿔서 한번 떠볼게요. 그래서 이 길이는 잘라주고 새로운 실을 연결해서 한 단 떠줄게요. 그래서 한 코 고무단을 한 바퀴 돌려줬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엄지손가락 들어갈 부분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. 그럼 하나, 이게 앞뒤가 없고 그런 장갑이기 때문에, 핸드워머이기 때문에 이 손 구멍은 어느 곳에서 하든 상관없어요. 근데 저는 지금 여기서 해줄게요. 이렇게 요 뜬 코 중에 이 D코, 지금 뜬 바로 D코를 이렇게 코를 감싸서 엎어줘요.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코 정도 이렇게 구멍나게. 그리고 뜨는 건 다 똑같이 떠요. 여기 줄 바늘 바꿔서 뜰 때는 이 실을 조금 당겨줘요.
우리 요 아랫단에서 이 네 코를 엎어줬거든요. 여기가 엄지손가락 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코, 네 코가 없어졌으니까 그냥 뜨면은 여기가 너무 작아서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코도 또 줄어들게 되고, 그러니까 여기서 네 코를 만들어 줘야 돼요. 그러면은 코를 이렇게 실을 감아서 왼손에 실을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네 코를 만들어 준 다음에 여기 지금 이 다음 코가 안 뜨기니까 여기가 겉뜨기를 떠야 되거든요. 그럼 겉뜨기를 떠주는 거예요. 아랫단에서 네 코 코막음 했기 때문에 윗단에서 네 코 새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이제 여기 감아놓은 코 떠야 되거든요. 지금 마지막 코가 안 뜨기 때문에 겉뜨기로 떠줘야 돼요. 이 첫 코는 겉뜨기로 한 코 떴으면 안뜨기로 한 코 떠주고 겉뜨기, 안뜨기. 그러면 다시 시작할 때 겉뜨기, 안뜨기, 한 코 고무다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8cm 정도 떠줄게요. 요 색 바꾸면서 8cm 거기서부터. 이제 핸드워머가 길이가 다 된 것 같거든요. 제가 사이즈 재보면 한 17cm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코 마무리 할게요. 코 마무리는 이렇게 너무 당겨서 하지 말고 거단 거단 그거 표시 없이 그냥 다 겉뜨기로 이렇게 코를 떴으면 그 다음 코로 이 앞 코를 이렇게 엎어줘요. 이렇게 되게.
이렇게 좀 늘어나게, 너무 딱딱하게 하면은 이 손을 낄 때 불편하니까 조금 이 뒷코를 좀 길게 남겨서, 뒷코가 짧으면은 딱딱해지거든요. 좁아지고. 끝까지 해볼게요.